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데이너김입니다. 오늘 인천의 사회활동가 우리 김쌤 모셨습니다. 자기소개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또 만났습니다. 저번에 만나고 오늘도 다시 또 인사를 드려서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좋습니다.
<laughs>
오늘 아주 표정이 밝으신데, 근데 내용은 좀 표정이 밝은 <laughs> 내용이 아니네요.
아, 맞아요. <laughs> 항상 그렇죠, 저희가.
예, 예, 우리나라의 이 소각장, 이거를 가지고 국민을 위해서 노력하고 국민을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헌신하는 게 아니라 이 소각장 카르텔을 통해 가지고 자기 주머니 채우고 그런 사람들이 있다 이거죠.
음, 그쵸. 음,
자, 뭐 전국적인 문제입니다. 이거 뭐 인천 문제만이 아니에요. 근데 이제 인천의 사회단체 장, 단체에서 오셨으니까 인천 소각장 문제 본격적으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해 주세요.
어, 이제 저희도, 저도 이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잘 이제 모르는 부분이었는데, 이제 제보가 들어왔어요. 저희 단체에. 이것도 문제가 있다.
예,
제가 이제 아, 항상 인천의 안에서는 모든 이제 그 불법적인 부분이나 저희가 막아야 하는 부분에 제보가 많이 들어와요. 좀 도와달라.
예, 예, 예.
그러면 저희가 이제 다 검토를 해서 도와야 할 부분은 도와, 돕고 있는 부분인데, 저 이제 인천의 영종도가 그 소각장을 만드는 거에 있어서 좀 심각한 부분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인천에 사시는 분이 그분이 인천에 들어 영종도에 들어가서 조용히 살래다가 <laughs> 조용히 살라고 영종도 들어갔는데 이분이 이거에 이제 보시고 완전히 이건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라고 해서 어, 집회를 지금 어, 사 회에 걸쳐서 인천시청에서 집회를 하셨어요.
아, 예, 음, 아, 참,
그래서 최근에 이제 집회하신 거에 대한 자료가 그 다음 장을 넘기시면 나올 거예요.
예, 네. 자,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이월 이십구일 날이죠.
사람들이 많이 모셨네. 예,
이월 이십구일 날 지금 이제 영종도 인천, 아, 인천의 영종 권익 실천회라고 하는 시민단체예요. 그래서 이게 총 네 번째 이제 집회를 하는 사진이에요.
예,
그래서 많이들 오셨죠?
예, 여기 시청 앞인가요?
네, 시청 앞에 그 잔디밭입니다.
예.
음, 다음 사진 보시면, 음,
자, 소각장을, 고, 소각장을 강제한다 이거예요?
네, 이제 소각장 강제법 철폐하라.
야, 법, 이게 신천시 의회에서 만드는 겁니까?
아닙니다. 이거는요, 어, 환경공단, 그러니까 환경, 환경청, 우리나라에 보면, 우리나라에 있는 그, 어, 뭐냐, 그 환경부 장관이, 어, 소속되어 있는 거기에 법안이에요.
네. 음, 음, 아, 아,
국가 법안이에요. 국가 법안에 이미, 어, 소각장을, 어, 직, 직매립 소각장을 만들어야지 한다라고 하는 법안이 이미 통과가 되었어요.
네. 자, 뭐, 뭐가 문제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여기 보시면 들고 나오신 그걸 보시면 이재명, 박남춘, 조영래, 오세훈, 한정애 이제 이 사람들이 어, 직매매법을 금지법으로 이제 만들어 놓은 거죠.
이게 그 당시 사회단, 저 뭐, 지역 단체장들이죠.
법으로. 음, 그쵸. 그 당시에. 그러니까 이게 지금의, 지금의 일이 아니라 이게 이천십구 년도, 뭐 이십일 년도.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재명 경기도지사고, 박남춘은 인천지사고, 오세훈은 서울시장이고, 조명, 조명은 누구예요?
그쵸. 그렇죠. 그렇죠. 조명래는 이제 그 한정애가 그 환경부 장관이었어요. 환경부 장관 전 장관이 조명래.
아, 아, 아,
근데 조명래가 이 직머, 직매래법을 만들자라고 제안한 사람이 조명래 환경부 장관이었어요.
음, 야, 직매립, 야, 이걸, 예, 만들자.
전 환경부 장관. 법을 만들자. 예, 예.
자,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주장하시는 거는 소각장을 만들지 말으라 이 말씀인가요?
그렇죠. 만들지 말아야 되는 거죠.
예.
안 만들어도 됩니다. 이제 그거에 대해서 그 뒤로 계속 보시면 설명이 나와요.
그럼 소각, 소각장 어떻게 처리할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이권 카르텔이에요. 이건 반드시 이권 카르텔이에요.
음,
작년부터 이게 카르텔 카르텔 하면서 계속 우리가 수사를 했던 부분이에요. 윤, 윤석열 대통령 부분에서도요. 그래서 이것도 카르텔이에요.
음, 음,
이게 정말 우리가 알 수 없는 부분이었어요.
음.
근데 수사하던 중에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걸 이제 제가 이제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 자기들끼리 이익 나눠 먹는다 이 말씀이죠.
맞아요.
예, 자, 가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송영길 뇌물 수수가 나와요. 근데 여기 보시면 용산구 자체의 압수수색을 합니다.
예. 음, 음.
압수수색할 때에 국토부, 어, 국토교통부에 어, 설득하라고 어, 사천만 원을 공여한 게 이제 나와요.
누가 준 거예요, 사천만 원?
사천만 원을 지금을 이 저쪽에서 준 것 같아요. 어느 쪽에서 준지 좀 제가 지금 봐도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사천만 원을 공여했다라고 하는 게 증거 자료가 나온 거예요.
음, 음.
지금 현재 보니까.
아, 어쨌든 간에 사천만이 왔다 갔다 이거네요.
어, 네네네. 예, 했다는 거예요.
예.
평화와 먹고 사는 문제 연구라는 연구소에서.
아, 목사연, 목사연. 그게 목사연이에요.
네네, 목사연이에요.
이, 저기 뭐 송영길의 뭐 단체, 저 뭐랄까, 예하단체 아닙니까?
네네. 시민단체? 예, 예.
예. 시민단체를 위한, 가장한 자기의 이권단체죠.
맞아요. 맞아요. 이권단체예요. 그래서,
어쨌든 목사연이 사천만 원.
맞아요. 뭐, 받았다라는 거죠.
이야, 참 대단한, 송영길이 대단한 인간이야.
예, 예, 예. 네, 그래서 밑에 보면 검찰 관계자가 소각장 인허가, 어, 소각장 인허가 입법 후 국회 로비도 의심이 된다라고 그 밑에 하반에 보시면은 거기 나왔죠.
예. 음, 음. 예, 좀 잘렸네. 예.
밑에 여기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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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예, 밑에 나와 있죠.
예, 예.
네, 거기 나와 있는 게 지금 그 내용입니다. 여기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음, 음.
입법화 국회 로비도 지금 의심이 된다.
국회 로비까지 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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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심이 된다라는 거죠.
이야. 어쨌든 사천만 원 드러났고, 예, 계속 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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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이재명하고 박남춘하고 오세훈하고 한정애가 사자회동을 해요.
자, 요게 이재명, 요게 박나, 한정애, 이 자, 그 환경부 장관, 오세훈, 인, 인천시장 박남춘, 네 명이 뉴스원에 나왔네요.
왜? 그쵸. 한정애, 오세훈, 그쵸. 어, 박남춘, 그쵸. 예. 그래서 이십일 년 유월에 비밀리에 비공개 모임을 하는데 이게 비밀이지만 결국에는 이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했는지를 바로 나타납니다.
음.
그래서 다음 장을 넘기시면은 바로 나타나요.
아하.
보면은 한정애 직매립, 그쵸.
환경부 장관. 예, 예.
금지 폐기물 관리법 시행규칙 확정.
근데 이 사람이 환경부 장관이었다 의원이 됐어요?
그쵸. 네, 의원이셨는데 이제 아까 그 저기 하셨던 분 있죠?
아, 그, 어.
그 조명래.
음, 음.
조명래가 이제 내려오시면서 이분이 환경부 장관님이 되시고 이제 되시고 내려오셔가지고 또 의원을 또 좀 하신 거고.
갔구나. 아,
그러니까 민주당 쪽에서 다, <laughs> 다 해먹으신 거죠.
아, 예. 다 해먹었구나. 참 기가 막히네요.
<laughs>
자, 계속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어, 통과된 법안의 내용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발생지 처리 원칙법도 지금 문제가 되는 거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입법령, 어, 협력금, 입법 협력금도 지금 문제가 되는 부분이고요.
예.
그 다음에, 어, 음, 음.
반입 협력금은 쓰레기를 갖다 줄 때 거기다 돈을 내라 이 말이죠.
그쵸, 맞아요.
예, 예, 예.
어, 그리고 공포된 법령금 개정안이, 어, 거리가 축소가 됐어요.
음, 음.
원래는 이 미터 이내인데 삼백 미터 이내로 축소가 된 거예요. 그리고 지금 개정을 한 거예요. 법안을. 폐기물 처리 시설을 입지 선정할 때.
이 킬로미터가 아니에요? 이 킬로미터 아니에요?
이 킬로미터 이내였는데 삼백 미터 이내로 축소가 된 거예요.
이제 삼백 미터로. 어, 음,
그리고 또 마지막에 이제, 이제 이천삼십 년까지 이제 해야 될 거는 직매립 금지예요.
음, 음,
쓰레기 소각 등은 어, 중간 처리 후 매립을 허용할 수 있도록 한 게 지금 직매립 금지가 되어나는 게 이천삼십 년도까지 걔네가 이걸 이천이십육 년도부터 이천삼십 년도까지는 하겠다라고 하는 법을, 이런 악법을 지금 다 만들어 놓은 상태예요, 이게.
음,
그래서 이거를, 어, 개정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쓰레기 소각 등 중간 처리 후, 그 다음에 쓰레기 한번 뭐 태우든 어떻게 하든 가공한 다음에 묻어버리겠다 이 말이죠.
음. 음. 그쵸. 묻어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묻으면은 솔직히 다 아시겠지만 그거에 대해서 발암물질이며 뭐 땅이 망가지는 거며, 그 또 우리가, 어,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결국에는 우리가 먹는 음식이 동물도 그걸 먹고.
네. 결국 여기서 침체물 나와요. 썩은 물 나오잖아요.
그쵸.
그 물이 강으로 가고, 그 강물이 고기가, 고기가 먹고, 그 고기를 우리가 잡아먹고, 결국 그 물도 우리가 먹고.
그러면은 그럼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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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된다는 거죠.
자, 계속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음.
자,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쓰레기가 넘친다고? 업계에선 쓰레기 쟁탈전인데, 자, 설명해 주세요.
자, 쓰레기가 이렇게 넘친다 그래서 제가 여기 책이 이렇게 나온 이분들이 이걸 이렇게 만드셨어요.
음, 어, 어, 어.
국민희망저널이라고 이 책에 수록을 해놨어요. 쓰레기가 얼마나 문제인지에 대해서.
음, 음.
그래서 보시면 이게 책에 있는 거라 제가 이제 캡처를 못해서 올리지를 못했는데 여기 이렇게 가까이 보시면 쓰레기가 이렇게 산이 있어요.
예.
전과 후거든요.
예, 예.
그래서 쓰레기 사-, 산이 옆에는 되게 크게 있고 옆에는 비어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음. 예, 예, 예.
이게 지금 한 개 시멘트 회사에서 이렇게 한 거예요. 이 작업을, 네, 하나는 산이에요.
아, 이게 산이네, 완전히.
이게 산이에요. 쓰레기 산.
여기 보시면은 산이에요, 산.
응.
이거 사진 찍으면 보입니다. 사진 찍어서 피피티에 올리면 돼요.
응, 응, 응. 네.
이 쓰레기 산이었다가 싹 치우고 깨끗해졌네.
때 깨끗해진 거예요. 지금 여기 이제 피피티 나와 있는 것처럼, 어,
예. 이 하얀 게 쓰레기예요, 전부 다. 근데 싹 치우니까 이렇게 깨끗해진 거죠, 이렇게.
맞아요.
예.
맞아요. 그렇게 된 거죠.
예.
음. 그래서 증거물이 지금 이렇게 있는 상황이고, 근데 이제 이 쓰레기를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걸로, 어, 뒤에서 자기네들이 받아 먹어야 할 어마어마한 그, 어, 어, 돈을 생각하면 어떻게든지 이걸 못하게끔 막아야 하는 거죠.
자, 계속 가겠습니다. 예. 이걸 처리해라, 이거. 처리해서 그 처리 비용을 받아먹겠다, 이 말인가요?
아니죠.
그러면.
이 사람들은요, 이렇게, 이게 지금 시멘트 회사예요. 지금 보시면은, 어, 시멘트 업계라는 글씨가 나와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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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폐기물로 사는 시멘트 업계, 소각업체 직격탄.
음.
그러니까 소각업체가 이 소각장을 만들므로 인해서 소각업체가 직격탄을 먹는다는 거예요.
음. 음.
자기네가 해야 할 일이 없어지는 거죠.
아, 없어진다.
그리고 시멘트 업계에서는 이거를 자기네한테 다 주면은 이렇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자체적으로 다 처리할 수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런데 쓰레기 업체들이 지들이 먹고 살려고 못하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쵸.
기가 막히네요.
소각장을 만들어서 자기네 다른, 어, 자기네 사업체를 만들겠다는 거예요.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멘트는 석회석, 점토, 규석 등의 재료로 소성로에 넣고 이천 도 가열을 해서 만들어지고, 그러면 이제 시멘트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죠?
그렇죠, 그렇죠.
자, 폐타이어, 폐합성수지 등 폐기물은 이 과정에서 주로 유연탄을 대체하는 수단으로 활용된다. 그러니까 돌멩이를 태울 때 <clears throat> 구태여 수입한 석탄을 뗄 게 아니라 여기 말 그대로 폐타이어라든지 폐기물 이거, 이거 그냥 그 테, 떼기만 하면 되는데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쓰레기도 없어지고 너무 좋은데 이걸 폐기업체들이 지들이 일감이 없어지니까 그거 못해.
그렇죠. 음, 맞아요. 맞아요.
우리한테 돈 내고 태워. 이 얘기하지, 이 얘기죠.
그렇죠. 그렇죠.
이 기가 막힌 대한민국입니다.
어, 네. 그래서 지금 쓰레기의 칠십 퍼센트가 재활용이 가능해요. 근데 이제 저희가 분리수거하는 것 자체도 지금 잘 안 되고 있거든요.
예.
근데 그것마저도 시멘트 회사에서 우리가 그것까지 해주겠다.
음, 음, 음. 우리 줘라. 우리 그러면 그 저기 석회석, 석회석을 구우면 세멘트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분리해서. 그래요. 예.
그래서 그 태울 때 에너지가 필요한데 그 태워 왜 외국에서 수입해서 석유 사오고 석탄 사오냐.
응, 응. 어, 그렇죠. 그렇죠.
그 쓰레기 태우면 된다.
그렇죠.
근데 그 쓰레기 업체들은 그 태우지 마. 우리가 처리할 거야. 가져와.
음.
우리한테 돈 주고 태워. 이렇게 이 얘기죠.
맞아요. 그래서 보시면 거기에 보면은 금액이 나와 있어요. 자, 시멘트 회사에서 할 때와 소각 업체에서 할 때 금액이 나와 있죠?
음. 자, 소각업체에서 할 때 이십삼만 원.
그쵸.
톤당.
네.
자, 그 다음에 시멘트에서는 그냥 오만 원만 주면, 오만 오천 원만 주면 끝나는데, 이러면 거의 오분의 일이야.
시멘트 회사에서 오만 오천 원. 어, <laughs> 그쵸. 그쵸.
예. 그렇게 해서 어마어마한 차액을 자기들이 먹겠다는 거죠.
어마어마한 액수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법을 만들어준 국개도 먹고, 똥개도 먹고, 그 업체도 먹고, 참 기가 막힌 대한민국입니다.
음, 음, 음. 그렇죠. 다 먹는다. 음. 네네. 그래서 다, 음.
그래서 이 악법을 없애라 이 말씀이죠.
맞아요. 악법을 없애야 되고 개정해 주셔야 됩니다.
예.
음.
음.
그리고 할 수 있으면 고발도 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국민들이 고발해야죠.
네네.
지금 오상종 단장이 열심히 고발하고 있잖아요.
국민도 해주시고. 아, 맞아요. 아우, 너무 훌륭하신 분이 계세요.
그런 분이 열 분, 예, 그런 분이 열 분만 계시면 대한민국에 진짜 좌빨들이 더 이상 해먹을 게 없을 것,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모든 <laughs> 고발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우리 오상종 대표 <laughs> 박수 한번 쳐드립니다.
<laughs> 박수.
자, 계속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소각업체는요, 이미 선진국에서 증명 자료가 다 나와 있어요. 보시면 저기 독일과 오스트리아, 폴란드 다 지금 소각을 해서 시멘트 업체에서 해서 그만큼 어, 선진적으로 어, 어, 성공 사례를 보여준 표가 나와 있죠.
음, 음. 여기 보세요. 한국은 삼십오 퍼센트밖에 안 해.
어, 맞아요.
이유는 오십이 퍼센트, 독일은 육십구 퍼센트, 오스트리아는 칠십일 퍼센트, 폴란드는 칠십사 퍼센트.
맞아요. 네네네.
근데 우리는 삼십오 퍼센트만 하고 나머지는 다 우리한테 갖고 와.
삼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죠.
우리가 비싸게 돈 받고 처리해 줄게.
처리해주겠다고.
그러니까 이 세멘트 업체가 못하게 법 좀 만들어 주세요. 우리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 대신 국게 당신들한테 돈 좀 줄게. 이 얘기죠?
맞아요.
아, 참 기가 막힌, 기가 막힌 악법입니다.
문제가 있는 거죠. 음. 네, 맞아요.
기가 막힌 악법이에요. 이 국가 경쟁력을 갉아먹는 짓거리고요.
음, 음.
우리가 에너지를 쓸 수 있는 거를 그냥 땅속에 묻으면 그 침출물이 결국 우리가 먹게 되잖아요. 그 태워서 없애버리면 얼마나 좋아요.
맞아요.
그리고 석유 수입 안 해도 되고 석탄 수입 안 해도 되고. 그냥 국가를 말아먹는 짓을 자기 이익을 위해서 국계가 한다는 얘기죠.
맞아요.
참 기가 막힙니다. 자, 계속 보겠습니다.
그래서 다음을 보시면 이제, 어, 이분들이 이걸 해야 되잖아요.
예.
해야 하니까 데리고 어딜 가냐면 하남시를 갑니다.
음.
그리고 하남시 지금 사진을 제가 지금 첨부를 못했는데 이제 하남시의 소각장을 치면요 이쁜 그림이 나와요.
예. 이쁜 그림?
예. 굴뚝을 얼마나 이쁘게 잘 만들어 놓고, 어, 맞아요.
그 한강변에 있는 거 미사리. 그 제가 잘 알죠.
아시죠?
예.
거기에 또 주변에 그 조경도 너무 잘 해놨어요.
잘 해놨죠.
근데요, 그 안에 어, 이제 공사를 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그래서 지금 이게, 어, 보신 내용을 보시면요, 사십팔 톤 주는데 삼천억을 하남이에요.
음.
근데 처음에 엘에이치가 이거를 한다 그래서 들어가서 자, 공장 작업을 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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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걸 하다 보니까 비용이 너무 많이 발생을 하는 거죠. 터, 터무니없는 금액이었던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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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이 처음에 책정했던 예산이. 그래갖고 지금 엘에이치하고 소송 중에 걸려 있어요. 하남시가요.
야,
그러니까 이 소각장 하나 만드는 게 어마어마한 예산이 들어가는 거예요.
삼천억.
네.
야, 삼천억?
엄청난
삼천억도 아니야. 삼천억 이상. 어, 오버 삼천억이야.
이상인 거예요. 네네.
요거를 드려야 이렇게 태울 수 있는데, 거기 한강 미사리 변에다가 굴뚝이 제가 볼 때 한 백 미터 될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하늘 높이 세워놓고, 거기 이제 쓰레기 갖고 와.
음, 음.
태워줄게. 그 대신 일 톤당 이십삼만 오천 원이야.
음, 음. 그렇죠.
근데 쓰레기, 저기, 이 뭡니까? 이 세멘트 업체들은, 어, 우리 좀 제발 좀 주세요. 우리 오만 오천 원에 처리해 드릴게요. 이거 아닙니까? 그죠?
맞아요. 음.
그런데 이, 이 공사에서 돈 떼먹을 거고, 업체들도 비싸게 그 처리 비용 받아서 먹을 거고, 거기 법을 만들어준, 악법을 만들어준 지자체장이라든지 국계들은 또 돈 받아 먹을 거고, 이게 나라 먹는, 나라 말아먹는 일 아니냐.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사람들도, 음, 맞아요.
이래서 이런 시민단체가 나섰다. 여러분, 박수 한번 쳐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이렇게 해주시기를 바라고요.
네.
계속 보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쓰레기 소각장이 추가로 필요하다는 건 진짜 거짓말로 현실로 나온 지금 상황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시멘트에 그, 그, 그래프가 나와 있죠.
여기.
어, 이렇게 해서, 어, 가연성 폐기물 사용량이 지속적으로 상승 추세하고 있는 상황이 나오고 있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예, 예, 이렇게.
예. 전 세계적으로는 세멘트 가공업체들이 다 쓰레기를 태워서 어차피 없어야 할 쓰레기를 태우면 어떻게 돼요?
음. 음, 음.
그 땅속에 묻으면 침출물 나오고 침출물이 고기가 먹고 고기를 우리가 먹고 그 물을 우리가 마시니까 암 걸리고 이럴 텐데 태워서 없애면 깨끗하게 끝난다 이거 아닙니까?
맞아요.
이것도 고열로 처리하면요, 이 오염물질이 흔적 없이 사라지거든.
흔적도 없이요. 네, 맞아요. 발화물질이 하나 나오지를 않아요.
예, 전혀 없습니다.
예, 예, 우리가 생각하는.
이거를 무시하고 삼천억짜리, 사천억짜리 그 소각장 짓고 거기다가 또 업체들한테 강제로 저기 가서 무조건 태워!
맞아요.
이렇게 해서 그냥 비싸게 업체들 돈 들어가고 또 돈 들어가고.
근데 이제 문제는 시멘트에서는 이천 도 이상이 아까 나와 있었잖아요. 처음에 보내진 거에 이천 도 이상이어야 돼, 온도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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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야지만 이게 시-, 이게 바람, 어, 맞아.
유해물질이 안 나오지.
안 나오게끔 이게 완전 소각 처리가 되는 거예요.
완전 소각. 예.
근데 우리가, 어, 각 지마, 지자체마다 이제 소각장을 지으라고 내려왔거든요. 이십육 년 후에. 그럼 만약에 지자체마다 소각장을 짓게 되면요, 이천 도 이상 만들려면요, 어마어마한 예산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천 도 이상까지 못 들어가요.
음, 음.
그러면 거기에 오백 도나 육백 도 정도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막
그리고 그 나머지 잔해물을 땅에다가 묻겠다는 거, 지하에다가요.
환경오염, 환경오염물질이 무지하게 나온다는 얘기죠.
그럼요. 그래서 청주에, 청주에 그 소각장이 있어요. 근데 요 언젠가 갑자기 스무 명이 집단 암 환자가 나-, 발생을 했어요. 근데 우리는 그 집단 암 환자를 이걸로 원인을 보고 있지만 거기에서는 청주시에서는 금연 환자, <laughs> 금연을 많이, 아니 흡연을 많이 해서 <laughs> 그래갖고 금연 운동하고 있어요.
음. 기가 막히죠.
지금 청주에서요.
흡연을 많이 하게 되면은 그 우리나라 뭐 한 지역만 흡연 많이 하나요?
음.
똑같이 하는데 왜 청주만 그렇게 이십 명이 걸려?
맞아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말도 안 되는 거죠.
말이 안 되는 거죠. 이런 거를 예, 알게 모르게 권력을 이용해서 해먹고 그 권력자들에게 청탁을 해서 또 이 비리를 저지르고 업체와 권력을 가진 자들끼리 뭡니까? 이게 쌤쌤 하는 걸 뭐라 해야죠?
음, 나눠 먹기 하고.
나눠 먹기, <laughs> 너 좋고 나 좋고 이 집 주고 저 집 주고 좋지 않냐?
에휴, 맞아요.
이거 아닌가요?
정말 심각합니다.
기가 막힙니다. 예.
음.
자, 계속 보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만들어 놓은 이 법들을 이번에 우리 총선이잖아요.
예, 예, 예.
저희가 하는 운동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 공천 받으신 분들, 확정되신 분들, 우리 쪽에 계신 분들이 이제 국회로 가셔서 해야 할 일이 이제 딱 구, 이제 국회의원이 되셔서 들어가시면 입법 예고문을 받으신다고 해요.
음, 음.
아직 통과되지 않은 입법 예고문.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인천에서는 지금 이제 저희가 막아야 할 법안들이 많잖아요.
음, 음.
뭐 차별금지법이라든지 교회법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법들이 많이 있잖아요.
음, 음.
악법들을. 그래서 악법들을 막아주십시오라고 미리 서명을 받습니다. 인천에서는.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그분들한테 서명 받을 때 이것도 포함해서 이것도 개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음.
그래서 개정을 해서 이거를 못하게끔 할 수, 하게끔 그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야.
그래서 요거를, 요게 다 개정되어야 될 상황이에요. 음.
야, 좋습니다. 제가 한번 건의를 드리면은 음. 새로 이 국회의원 되실 분들 이거 한 가지만 열심히 밀어붙여도 국민들이 무지하게 좋은 이미지 받겠죠.
맞아요.
다음 국회의원은 다른 당상이에요.
맞아요.
뭐 그냥 악법 만들어가지고 뭐 실적이라 그러는데 국민에게 도움되는 선한 법, 좋은 법 하나 만드는 게 악법 만 개 만드는 것보다 훨씬 낫죠.
맞아요. 맞습니다.
요거 하나 국민 이 건강 지키고, 그 다음에 에너지 수입 덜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오염 폐수 없게 만들어가지고 환경 보호하고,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어요?
음. 맞아요. 그리고 음, 이게 지금 어, 이분들이 이거를 지금 그러니까 중도표를 잡아야 한다고 지금 우리 쪽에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저 중도표를 잡는 어떻게 잡지 막 고민을 하세요.
음. 이거죠. 이거네.
예.
예.
그래서 우리 지역에 소각장을 만들지 말아주세요라고 주민들은 항상 얘기를 해요. 모든 시민들이 반대해요.
아.
반대.
그러면은 그 그냥 쌍용석회 같은 그 시멘트 회사 갖다 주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럼요. 그래서
이야, 기가 막히네.
어, 지금 공천 받으시는 의원님들이 당당하게 얘기하세요.
요거 하나만 갖고 그냥 사 년 내내 밀고 나가면은 최고의 의원 되네.
그렇죠. 밀고 나가면 돼요. 그렇죠. 네. 우리 지역에는 소각장 안 만들겠습니다. 당당히 한마디 하세요. 그럼 중도표까지 다 끌고 올 수 있는 거예요.
예.
이게 공천 전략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 오늘 이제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오십 초 동안 짧게 마무리 정리해 주십시오.
네, 이제 소각장은 지금 이제 아시는 거를 이게 너무 깊어요. 내용이 많고 광범위해요. 근데 제가 이제 시간이 없기 때문에 짧게 압축하느라고 되게 많이 이렇게 설렁설렁 넘어간 게 있는데 요거에 대해서 자료를 요청해 주시면은 제가 얼마든지 보내드릴 수가 있어요.
음, 음. 예.
그래서 제 여기 전화번호 나와 있죠. 그래서 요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던지 혹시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그 댓글을 제가 확인을 해서 자료를 보내드릴게요.
예. 예, 예.
그래서 어, 전국적으로 움직여 주셔야 합니다.
자, 예, 인천의 그 사회단체 무지개의 사무총장 김인희 선생님의 말씀을 들어봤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네, 됐어요.
네.
됐어요, 됐어요.
네, 네. 저도 넣어주세요, 여기다.
어? 어, 좀 기다려봐요.
<laughs>
아. 자, 대합을. 어?